안녕하세요. 필수 건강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는 채널 튼튼건강입니다. 오늘은 만화 뽀빠이에서 주인공 뽀빠이의 힘의 원천으로 묘사되는 채소죠. 시금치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금치는 원래 아프가니스탄 주변의 중앙아시아, 서남아시아 지역이 원산지로 우리나라에서는 경남 고성, 남해, 전남 순천, 신안 등이 대표적인 생산지입니다. 주로 나물 무침, 국거리로 사용되며 최근에는 웰빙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아 샌드위치나 샐러드에서 활용되고 있죠. 시금치는 동양종과 서양종으로 나뉘는데 동양종은 추위에 강해 가을과 겨울에 재배되어 겨울 시금치라고 불리며 서양종은 봄과 여름에 재배되어 여름 시금치라고 불립니다. 겨울 시금치는 잎이 날렵한 것에 비해 여름 시금치는 잎이 두껍고 둥근 특징이 있다고 하네요. 시금치는 3대 영양소뿐만 아니라 수분, 비타민, 무기질 등을 다량 함유한 녹황색 채소로 비타민 A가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소들 중 가장 많다고 하며 비타민 C와 칼슘, 철분도 풍부한 완전 영양식품입니다. 시금치의 엽산은 뇌기능을 개선하여 치매 위험을 감소시켜주며 세포와 DNA 분열에 관여해 기형아 출생 위험을 낮춰주는 등 노인과 가임기 여성 및 임산부에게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금치의 붉은색 뿌리에는 인체에 해로운 요산을 분해하여 배출시켜주는 구리와 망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하며 시금치는 풍부한 섬유소질을 함유하고 있어 변비에 좋고 철분과 엽산은 빈혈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평소 시금치를 어떻게 요리하여 드시나요? 시금치는 파스타, 죽, 김밥, 비빔밥 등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된장국을 끓여 먹어도 별미입니다. 저는 시금치 하면 잡채에 들어간 시금치나 어머니가 해주시던 시금치 나물이 떠오르네요. 최근에는 피자의 토핑으로도 많이 본 것 같고요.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요리의 재료로 사용되는 시금치, 좋은 시금치를 고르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금치는 잎이 두껍고 진한 녹색을 띠고 윤택이 나는 것이 좋습니다. 뿌리는 붉고 색이 선명하며 길이는 10에서 15cm인 것을 고르면 됩니다. 시금치는 사용 용도에 따라 무침용, 국거리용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무침용은 길이가 짧고 뿌리 부분이 선명한 붉은색을 띠는 것이 좋으며 국거리용은 줄기가 연하고 길며 잎이 넓은 것이 좋다고 하네요. 잎이 건조하거나 황갈색으로 변한 것은 신선도가 떨어지는 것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금치는 조리할 때 밑동이 그대로 붙어 있어야 조리하기가 쉬우므로 뿌리 부분만 손질해주면 됩니다. 뿌리에 붉은색을 띠는 부분이 영양소가 풍부하므로 잘라내지 말고 칼로 겉껍질을 살짝 긁어낸 뒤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를 생으로 사용하면 영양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샐러드나 피자 등의 토핑으로 올릴 때 생것을 그대로 사용하면 쓴맛이 있어 다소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뚜껑을 연 채 살짝 데치면 영양 손실을 줄이면서 쓴맛을 내는 원인인 수산을 증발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데쳐낸 시금치는 흐르는 물에 씻어 사용하면 됩니다. 시금치 보관 방법은 흙이 묻은 상태 그대로 싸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장기간 보관할 경우 냉장고에서 시금치를 꺼내 한 번씩 물을 뿌려주면 수분이 유지되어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데친 시금치는 비닐팩으로 밀봉하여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고 사과, 멜론, 키위 등에서 배출되는 에틸렌 가스는 채소의 노화를 가속화하므로 시금치와 같은 칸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뽀빠이의 힘의 원천인 시금치의 영양, 효능 및 활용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시금치야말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식재료였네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알찬 건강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튼튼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